순천향대학교는 1978년 개교한 이래 지금까지 지속적인 발전과 성장을 거듭해왔는데요. 개교 당시에는 의과대학으로 출발을 하였지만 현재는 13,000여 명의 재학생과 1,000여 명의 외국인 유학생, 그리고 700여 명의 교직원들과 함께 새로운 가치를 실현하는 종합대학교로 성장하였습니다. 충남 아산시 신창에 위치한 순천향대학교는 대학병원을 4개나 보유하고 있어 의료 및 생명 관련 분야 학과가 특성화된 학교입니다. 특히 2012년부터는 의약공학과와 생명시스템학과가 신설되어 전문 의료인 양성의 전문화와 세분화가 더욱 깊어졌는데요. 의료산업 분야를 선도할 인재를 배출하고 있는 순천향대학교의 신설학과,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희 그 순천향대학교는 의학바이오 분야의 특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마침 이번에 충청권의 국제과학 비즈니스 벨트하고 또 오송의 첨단 의료 복합단지가 신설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발맞추어서 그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목적으로 순천향대학의 의학공학과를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순천향대는 2009년부터 교육과학기술부로부터 광역경제권 선도산업 인재양성 사업을 이제 지원을 이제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의학바이오 관련된 고부가가치 산업을 이끌 전문 인력 양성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저희가 그런 노력을 열심히 해왔습니다. 예, 우선 그 2012년도에는 40명을 선발한 다음 향후 그 수요에 맞춰서 단계적으로 충원할 계획입니다. 제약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신약 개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의약공학과에서도 신약 개발과 관련된 의약 화학 분야라든지 의약품 효능 또는 그 제약 공정이나 품질 관리 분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교육을 할 계획입니다. 기존의 그 기초과학이나 약학, 의학, 공학, 경영학 등이 연결된 다학제적인 융합 학문 분야를 집중 지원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순천향대학교는 생명현상을 연구하는 과학인으로서 생명의 존엄성을 일깨우고 그에 걸맞는 인성과 지성 함양에 힘쓰고 있습니다. 따라서 생명체와 관련된 기초와 응용 분야의 강의 및 실험 교육 등도 강화해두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전공과 관련된 외국어 교육의 실력 강화를 통하여 지도자적인 글로벌 마인드의 고취를 제고하고 있습니다. 생명시스템학과는 다양한 생명체들을 이해하는 목표 아래 생명과학과, 생명공학과, 해양생명공학과의 3개 학과가 합쳐져 새롭게 개설되었습니다. 재학 중에 생물공학기사, 환경관리기사, 해양환경기사 자격증 등을 딸 수 있는데요. 졸업 후에는 국공립 생명연구기관, 바이오 벤처회사, 제약 및 화장품 회사 등의 다양한 연구기관 및 회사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진로개발지원센터에서는 입학에서 취업에 이르기까지 학생들의 취업 역량 함양을 위한 각종 특강 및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특히 고급 취업을 보장해주는 소수정예 엘리트 장학 프로그램인 순천향 어널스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신입생 때부터 자신의 목표에 맞는 준비를 할 수 있는 맞춤형 취업 교육과 다양한 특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순천향대학교는 우리나라의 의료 수준이 비교적 열악했던 70년대에 국민보건 향상이라는 소명을 가지고 우리나라 최초의 의료법인인 순천향병원을 설립하면서 출발하였습니다. 전문 의료인의 양성을 넘어 미래를 선도할 인재 배출을 목표로 하는 순천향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어 보시죠. 지금까지 유망학과탐방 리포터 한보람이었습니다.